안녕하세요. 바이블코어의 타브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 2장에 있는 네 가지 사건이 지닌 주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북부에 위치한 마을입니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랐습니다. 이전에 서기관들에게 듣던 내용보다 깊이 있는 가르침이었기 때문입니다. 서기관은 전문적으로 율법을 다루며 기록물을 남기는 사람들인데요. 문맹률이 높은 당시에 율법 교사이기도 했습니다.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당황스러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갑자기 귀신 들린 사람 하나가 일어나 예수님을 향해 외쳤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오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그는 예수님께 우리를 멸망시키러 왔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의 정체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서 거룩은 우리가 흔하게 사용하고는 있지만 뜻을 분명하게 말하기는 힘든 단어인데요. 구약 성경의 용례를 살펴보면 하나님과 관련된 신성함을 표현하는 단어로 보입니다. 귀신 들린 자가 말한 하나님의 거룩한 자는 구약에서도 쓰이는 표현입니다. 열왕기하 4장 9절을 보면 수넴 여인이 선지자 엘리사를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또는 하나님께 속한 자 정도로 받아들이면 될 듯합니다. 귀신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예수님께서는 귀신에게 조용히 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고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소리를 지르며 발작을 일으켰고 그를 지배하던 귀신은 떠나갔습니다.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귀신조차 순종하는 예수님의 권위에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귀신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멸하실까봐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멸할 권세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귀신을 멸망시켜버리면 좋았을 텐데 왜 사람에게서 쫓아내기만 하셨을까요?
유다서 1장 6절을 보면 귀신들은 불순종과 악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따로 심판하십니다. 인간은 창세기 기록처럼 마귀에게 속아 귀신들과 별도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죄의 문제를 위해 오셨기 때문에 귀신을 직접 멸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구하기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의 초점이 인간 구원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셨다는 소문은 주변 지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다음으로 이어지는 두 번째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회당에서 나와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 회당에서 나와 그를 따르던 제자들과 함께 베드로의 집으로 가셨습니다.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그곳에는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려 앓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걱정하며 그녀가 어떻게 될지 예수님께 물어보았습니다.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손을 잡고 그녀를 일으키셨습니다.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그러자 그녀는 언제 아팠냐는 듯이 열이 내렸습니다. 건강을 되찾은 그녀는 감사하며 예수님 일행을 대접했습니다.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그날 저녁이 되자 사람들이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을 데리고 몰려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창세기의 기록에 따라 해가 지는 저녁을 하루의 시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저물어 해질 때는 안식일을 마치고 다음 날이 시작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열병을 낫게 해주셨다는 소문을 듣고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치료를 받기 위해 모여든 것입니다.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예수님께서는 찾아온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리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귀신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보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자신의 정체를 말하는 걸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밝혀진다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 잘 믿고 따랐을 텐데 왜 귀신들이 말하지 못하게 막으셨을까요? 이와 비슷한 사건이 사도행전 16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귀신의 능력으로 점을 쳐서 용하다고 알려진 여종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바울과 실라를 따라와 그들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전한다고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바울이 그 귀신을 쫓아내버리자 귀신 들렸던 여종은 평범하게 돌아왔습니다.
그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들이 용하다고 믿었던 귀신 들린 여종의 증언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단지 수익이 없어진 상황을 안타까워할 뿐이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죄를 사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귀신의 증언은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본질을 보지 못하게 혼란을 줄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들의 입을 막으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많은 사람이 밤늦게까지 치료를 받고 돌아갔습니다. 한숨 돌리신 예수님께서는 이른 새벽에 인적이 드문 곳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잠시 후 제자들이 찾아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단지 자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찾아올 뿐이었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다른 마을로 가서 전도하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을 내쫓으시더라. 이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은 갈릴리를 돌며 귀신을 내쫓고 가르치셨습니다. 이어지는 세 번째 사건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성경에 나병으로 번역된 피부병은 전염성이 있어 율법에서 격리시키도록 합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는 마을 밖에서 비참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 나병 환자 하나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용기를 내어 찾아왔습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는 예수님께 나병을 고쳐주시길 간청했습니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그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나병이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율법에는 나병이 완치되었는지 아닌지 제사장이 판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병이 완치되면 정결 예식을 거쳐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제사장을 찾아가서 율법의 절차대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자신이 병을 낫게 해주셨다는 사실은 비밀로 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맡으신 중요한 사명에는 관심이 없고 자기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찾아오는 것을 우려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자 그 사람은 너무 기쁜 나머지 예수님께서 자기를 낫게 해주셨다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그 때문에 사람들은 더욱 예수님을 찾아 나섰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피해 동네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진심이 드러나는 마지막 네 번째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며칠이 지나 잠잠해지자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돌아오셨다는 소식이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예수님께서는 빽빽하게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셨습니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그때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들것에 실어 데리고 왔습니다. 중풍은 뇌혈관이 막혀서 몸이 마비되는 병입니다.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들은 많은 인파 때문에 예수님께 다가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그래서 지붕으로 올라가 천장을 뚫고 환자를 내려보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간절함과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런데 낫게 해주시지는 않고 뜬금없이 그가 죄를 용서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모두 의아해했습니다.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곳에는 서기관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하나님 외에 누가 감히 죄를 용서할 수 있느냐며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속마음을 아시고 그들에게 질문을 하나 하셨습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죄사함을 받았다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 여러분은 중풍병자에게 어떤 말을 하는 것이 더 쉬우십니까? 사실 우리는 두 말 모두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세도 중풍병을 낫게 할 수 있는 능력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원하는 대로 바로 병을 고쳐주실 수 있으셨지만 굳이 죄사함의 선언을 먼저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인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예수님께서는 본인의 진정한 권세를 가르쳐 주신 후에 중풍병자를 낫게 해주셨습니다. 중풍병자는 벌떡 일어나 자기가 실려온 들것을 들고 기뻐하며 나갔습니다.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눈앞에서 일어난 기적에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긍휼한 마음으로 사람들의 병을 치료해 주시고 귀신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모르는 것이 안타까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